조각상 노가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말 그대로 조각상을 시간 나는 대로 제작 완료를 해주시면 됩니다. 제작 레벨이 올라갈수록 고성능 조각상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. 게임의 시간을 녹이시면 됩니다. 인생에 갈아 넣는 필드에 낙사를 하시다가 지도 좌측에 있는 집 모양이 보이실 겁니다. 집 귀환 버튼이며 쿨타임은 삼십 분입니다. 삼십 분마다 집으로 귀환하시거나 가방이 꽉 찼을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. 집에 도착하면 바로 보관함으로 달려가세요. 필드에서 수집한 재료 아이템을 보관하시면 됩니다. 재료 아이템이 은근히 무게가 많이 나갑니다. 그리고 가방에 재료가 없고 보관함에 재료를 넣어놔도 조각상 등 아이템을 제작하는데 적용이 돼서 사용이 됩니다. 집 볼일을 끝났으니 세라보고성으로 이동합니다. 바로 조각사가 있는 곳으로 이동합니다. 미리 의뢰한 조각상을 클릭하여 제작 완료를 합니다. 제작 레벨 빠르게 올리실 분은 레벨 일을 추천드립니다. 참고로 토끼는 오 분만 소요됩니다. 만든 조각상은 어떻게 하냐? 파는 게 아니라 분해를 합니다. 분해를 해도 일정량의 재료를 반환해줍니다. 원하시는 조각상이 나올 때까지 제작 분해를 반복하시면 됩니다. 사냥하기 전에는 무조건 조각상을 제작하시기 바랍니다. 그래야지 조각상 레벨업을 효과적으로 하실 수 있습니다. 마을에 온 김에 기타 잡동사니도 파시면 됩니다. 마을에 볼일이 끝났으니 다시 사냥을 하러 가시면 됩니다. 대작 토끼 조각상을 연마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각상 연마 시 제작 재료 일 분만 필요합니다. 대작 토끼 능력치는 이속 사 퍼센트, 민첩 이를 올려줍니다.
이속 일, 민첩 일이 올랐습니다. 마찬가지로 이속 일, 민첩 일이 올랐습니다. 조각상 연마는 최대 오 렙까지 올릴 수 있습니다. 최종 이속 구, 민첩 칠을 올려줍니다. 조각상 제작 노가다는 인생을 갈아 넣어야 됩니다.